야, 이 풍경이 또 이 한 풍경 하네. 응? 이게 청둥 오리떼들이 이렇게 그냥 패거리로 그냥 와. 저 다 이제 내가 가니까 저 도망가네, 도망가. 살살. 옛날에 아이고야, 한 놈 날아오르네. 아, 풍경이 좋네. 예. 옛날에 이 열차를 타면은 오징어 왔어요, 뭐 심심풀이 땅콩 왔어요 그러잖아. 인생도 심심풀이 땅콩처럼 살아가는 그 한 점이 아닌가. 이제 길을 걷는다 하면은 그냥 길을 그냥 육신적으로 걷는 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, 야, 요놈 잘 날아오네요. 요, 저 앉아붙나. 생각이 걷는 거죠. 오만 생각. 그러니까 태어나서부터 이 생각이 형성돼서부터 이 종심이라는 이런 나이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이 이 생각의 대상이 되는 것이지. 자, 심심풀이 땅콩 삼아서 수수께끼 하나 내봐야지. 야, 이 저게 요 조형물이 있어, 조형물. 또 다리 하나 건너가는데 조형물이 있어. 좀 뭐를 조형해 놓은가? 저 뭐야? 자, 심심풀이 땅콩 삼아. 응? 한번 맞춰보이소.